이번 영상은 경기도 수원특례시 아파트 매매 시장을 분석해보고 최근 매매 거래 중에서 최저가로 거래된 입주 10년차 이하 신축 아파트 10곳을 소개합니다. 10위는 호매실동 한양수자인 파크원 34평입니다. 인근에 금호초, 호매실 중고, 홈플러스가 있고 호매실 IC를 통한 고속도로 진출입이 편리합니다. 25년 8월 최저가 6억 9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매물은 6억 원입니다. 기존 최저 매매가는 19년 4억 6천만 원이었습니다. 수원시의 인구수는 95년 74만 6천명, 10년 107만 7천명, 25년 119만 명으로 최근 그 증가세가 둔화되었습니다. 신규 아파트는 지난 10년간 수원시의 적정 수요 이상인 7만 3,595세대의 대규모 공급이 있었으나 25년 이후에는 7,620세대의 공급으로 신규 물량이 제법 줄어들겠습니다. 공인중개사무소에 등록된 매물 건수는 24년 9월 12,808건에서 1년 만인 25년 9월 15,591건으로 약 22% 증가했습니다. 연도별 매매 거래량을 살펴보면 20년 27,423건, 25년 7월 기준 최근 1년치는 13,961건으로 가장 거래가 활발했던 20년 거래량의 약 51%입니다. 수원시의 월간 아파트 매매가격 지수는 22년 1월 100을 기준으로 25년 8월 86을 기록했습니다. 1위는 오목천동 오목천역 서희스타힐스 33평입니다. 인근에 오현초, 영신여고, 서수원 체육공원이 위치하고 도보 8분 거리에 수인분당선 오목천역이 있습니다. 25년 9월 최저가 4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매물은 5억 1천만 원입니다. 기존 최저 매매가는 18년 3억 4,100만 원이었습니다.